안녕하세요. 남서희TV 구독자 여러분, 유튜버 조일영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요, 별거 부부 재결합하는 법입니다. 별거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살아가는 삶 앞에서 같이 부딪히는 이 순간순간에 대한 가슴 답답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의 부부관계를 이어가는 게 힘들다라는 인식을 한 것입니다. 그 이유는 배우자가 나의 생각을 소통해주지 않고 내 입장에서 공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억울한 마음으로 혹은 서글픈 마음으로 혹은 화가 나는 마음으로 같이 사는 게 힘들다라고 인식을 한 것입니다. 결국 떨어져 지내는 동안 배우자가 너무 그리워서 안 될 것 같다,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라는 내 인식이 강해지도록 상대방의 내신경 자극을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응을 한다면 별거 후 부부 재결합 성공 가능합니다. 남서희TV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영이었고요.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. 여러분, 간절하다면 1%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